여러분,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이 영적 탐구를 한다는 것은 꼭 인도의 유명한 설화 장님과 코끼리 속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고요? 여러 가지 종교들이 전혀 딴 얘기를 하니까는요. 자, 그렇다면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이 우리 존재의 이유, 우리 영혼의 영생 또는 구원 어떻게 찾아나갑니까? 영적인 추구 속에 혼란스럽고 당혹스럽고 정신 못 차리겠는 보통 사람 동지 여러분, 보통 사람의 영적 기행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호스트 베네딕트입니다. 이 채널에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서로 얘기해보는 것이 뭔가 도움이 된다고 생각되시면은 구독하시고 좋아요 버튼, 알람 버튼 누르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그러면 여러 가지 종교들이 어떤 면에서 우리를 헷갈리게 하는지 한번 몇 가지만 얘기해 보십시다. 예수교, 이슬람 등 교회에서는 뭐라 그럽니까? 신은 우리 일상에 깊이 관여하시고 전지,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며 전능, 모든 능력이 있으시며 그리고 편재하시다. 우주 어디나 어디나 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항상 관찰하고 계시며 나중에 우리를 심판하기 위해서 뭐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까? 아이고, 우리 일거수일투족을 다 관찰하시면은 아이, 요즘 얘기로 프라이버시란 말 못 들어보셨나? 좀 불편하네요. 그런가 하면 힌두교, 불교는 아, 글쎄, 신의 존재는 잘 모르겠으나 우리가 노력을 해서 윤회의 굴레서부터 우리가 해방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전혀 다른 얘기죠. 그리고 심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십시다. 아, 예수교, 뭐 이슬람교, 뭐 이런 데서는 아, 신이 하는 역할 중에 하나가 심판이다. 우리가 한 인생을 사는 거는 하나의 테스트다. 수능 시험이다. 뭐 미국으로 치면 에스에이티 시험 같은 거다. 그래서 그 시험을 통과하면은 천당 가고 그 시험에서 떨어지면 지옥 간다. 이런 식으로 가르치잖아요. 그런가 하면 힌두교, 불교 쪽에서는 아, 이, 신이 이렇게 뭐 앉아가지고 심판하는 게 아니라 모든 시스템이 그렇게 돌아간다. 그 시스템이 뭐냐? 카르마, 업보다. 우리가 하는 언행, 우리가 생각하는 것까지도 이 우주 삼라만상의 모든 세포 속에 뭔가 흔적을 남긴다. 그 흔적이 남아서 남은 이 생, 그리고 윤회 속에서 올 다음 생에 우리의 운명을 좌지우지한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하잖아요. 또 전혀 다른 얘기죠. 그런가 하면은 어, 다른 쪽에서는 아, 신은 계시고 신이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신이 우리를 심판하는 거는 아니다. 신이 원하는 거는 우리가 영적으로 진화해서 자기의 품 안으로 흡수되어 들어와서 자기와 하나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예수교, 어, 이슬람, 그 유대교, 어, 불교, 힌두교 등에서 이걸 이렇게 저럼 따와가지고 하나의 새로운 패키지로 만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 이 종교들은 뭡니까? 아, 노- 아, 그노시스, 뭐 그노시스가 나중에 얘기하겠습니다. 훨씬 더 복잡합니다만 대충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New Age Religion, 우리나라 말로도 New Age 종교라고 그러대요. 그리고 아, Theosophy, 신지학 그런 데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 우리가 꼭 뭐 같아요? 장님과 코끼리 얘기 속에 장님들의 설명을 듣고 있는 다른 장님들 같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러니 이걸 어떡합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우리의 뇌가 있으니까 우리 뇌를 가지고 이것저것 뭐 좀, 좀 이해를 하려고 그래봐야 될 텐데, 네, 우리 뇌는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예, 그거를 뭐 인터넷에서 한번 들여다봤더니 이렇습니다. 아, <clears throat> 우리 뇌에는 뉴런이라는 신경세포들이 무지무지하게 많은데 그것들이 neurotransmitter라는 신경전달 물질, 화학 물질을 만들어낸다. 그리고 이것들이 만들어지면서 순식간에 확 퍼지면서 전기 신호를 확 보내는데 뭐 수천 개 다른 뇌세포로, 그러면서 우리의 생각이 형성이 된다 라고 써 있어요. 아, 근데 그거는 우리가 이미 아는 얘기 아닙니까? 우리 저 고등학교 때 다 배운 얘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우리 뇌를 어떻게 사용해서 생각을 하는지 한번 우리끼리 한번 조금 생각을 해보십시다. 첫째로 일단 데이터가 뭐 데이터 쪼가리가 있어야 그걸 가지고 생각을 하든 말든 하지 않겠어요. 그 데이터를 우리가 어떻게 흡수를 합니까? 우리 오감으로 하잖아요. 보기, 냄새 맡기, 어, 맛보기, 듣기, 피부로 느끼기. 그런데 힌두교, 불교에서 말하는 거는 아, 제가 여러 번 얘기하지만은 어떤 어, 수련의 경지에 이르면은 제삼의 눈이 떠지기 시작하는데 그러, 그러면서 우주 삼라만상의 모든 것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그거는 오감만큼은 만 가지고는 볼 수 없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렇다고 치고 우리는 이런 데이터를 일단 우리 머릿속에 입력을 시킵니다. 그리고는 우리 머릿속에 있는 그 수많은 어마어마하게 많은 데이터 쪼가리들을 갖고 우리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근데 우리가 대충 어떻게 생각을 하나요? 한번 우리, 우리 그냥 우리 뇌를 한번 이렇게 관찰해 보시자고요. 첫째로 우리는 생각을 할 적에 이미지, 그림 갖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공상을 할 적에 이 지겨운 직장에서 잠시 떠나서 아이고 꼴도 보기 싫은 우리 상사 잠깐 안 보고 내가 지금 타일랜드에 있는 비치에 가서 멋있게 드러누워 있어. 내 손에는 칵테일이 들려있고 푸른 바다가 펼쳐있고 그런 생각을 할 때 우리가 언어로 생각을 합니까? 아니잖아요. 그림 갖고 생각하잖아요. 무슨 비디오 찍는 것처럼. So that's one, 하나의 방법이죠. 그리고 또 하나의 방법은 에, 뭐 학자들이 의하면은 뭐, 뭐 생각도 그렇고 우리는 언어로 생각을 한다. 한국어, 영어, 중국어, 불란서 뭐가 됐든. 그리고 수학, 수학도 언어 아닙니까? 그죠? 칠판에다가 막 그 수학 방식을 써놓으면은 나랑 언어는 하나도 안 통하는 딴 사람, 딴 사람 수학을 아는 사람이 봤을 때 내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뻔히 알잖아요. 언어예요. 그 언어를 갖고 생각을 한다. 어, 좋죠. 그런데 저는 제가 머리 돌아가는 걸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내가 진짜로 언어를 갖고 쫑알쫑알쫑알 대면서 생각을 하냐? 아니면 어떤 생각을 어디선지 어떻게 형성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냥 어디선지 생각이 뭔가 뭔가 나고 그거를 누구한테 전달하기 위해서 표현할 때만 내가 언어로 쓰느냐? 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주워 들은 바에 의하면은 아직 과학도 그거를 정확하게 모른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말로 순수 추상적, 아, 관념적 생각. 그러니까 언어, 뭐 이미지 이런 거 관계없이 순수한 거. 예를 들어서 일 더하기 일은 이다. 음, 일이라는 관념이 있고 또 일이라는 관념이 있고 이걸 이렇게 갖다 놓으면 아, 이다. 두 개다. 라는 관념. 아, 그거는 상당히 순수 추상적 관념 같기도 하지만서도 그게 맞는지 아니면 그렇다고 인간이 살면서 요렇다고 그러자 우리 어? 그러면 서로 어? 계산하기도 쉽고 그러니까 라고 인간이 만든 하나의 체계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거에 대해서도 뭐 철학자, 어, 뭐, 저 뇌학자들 간에 또 의견이 분분해요. 하지만은 이런 추상적인 생각이 우리가 영적 기행을 하면서 없을 수는 없는 것이 이런 거는 많이 하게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clears throat> 네 번째, 힌두교, 불교에서 말하는 아, 초월 명상적 생각, 소위 Transcendental Meditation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게 초월적 명상이라는 건데 초월 뭐를 초월한다는 건데 아까 얘기하던 거 오감 말고 육감을 디벨롭 시켜갖고 거기서 얻어지는 그 데이터를 가지고 그 차원에서 명상하라고 생각을 한다. 거기서 이제 초월이라는 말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더 뭐 설명을 못 드리겠는 게 저는 그 불교 힌두교에 대해서 대단히 깊은 존경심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 경지에 가까이 가보지도 못했기 때문에 제가 더 이상 <laughs> 설명드리기가 힘드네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뭐 생각하는 스타일은 위에 다, 네 가지를 다 짬뽕해서 아마 우리가 매일 그러고 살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인포메이션을, 데이터를 흡수하고 조금 아까 우리 얘기하던 그 네다섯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생각을 왜 합니까? 뭔가 결정을 내리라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뭔가에 대해서 아, 이거는 이런가 보다 라고 결론을 내리려고 그러는 거죠. 근데 거기에서도 또 좀 다른 또 방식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과학에서는 여러분 그 좀 영어 써서 죄송합니다만 hypothesis, theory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hypothesis는 우리말로 가설, 추정, theory는 이론 내지는 학설. 그렇죠? 뭐 간단한 예를 들어 드릴게요. 아, 어, 돛단배가 차 바다로 나가는데 아, 저기 수평선 있는데 어, 그 수평선 밑으로 꼭 가다 가라앉아 버려요. Oh my God. 왜 그럴까? 아, 저 수평선 있는 데가 세상 끝인데 거기로 똑 떨어졌나? 아, 어떤 똑똑한 사람이 나와가지고 아, 그게 아니고 지구 우리가 사는 이 땅이 사실은 볼처럼 생겼는데 어마어마하게 커서 우리가 못 느끼지만은 그렇게 생각해보면은 저 볼이니까 저 수평선쯤으로 우리가 안 보일 거 아니야? 라는 가설을 만들어요. Hypothesis. <clears throat> 그리고는 이제 천문학적 관찰을 하고 이제 어, 수학자들이 막 해보다 보니까 그 가설이 상당히 맞는 것 같아요. 아, 지구는 둥글구나 라는 에, 이론, 학설이 성립이 되는 겁니다. 이제 근데 이제 과학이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는 뭐 십육 세기입니까? 영국 사람 그 프란시스 베이컨이라는 사람이 르네상스 시절 한참 시절에 나와가지고 아, 아 철학 뭐 이런 것만이 아니라 <clears throat> 과학적인 것도 우리가 이런 체계적으로 생각하는 틀을 잡자. 그래갖고 이제 그 사람이 만들어줘 갖고 아직까지도 모든 과학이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요. 근데 요거는 우리가 하려고 그러는 영적 기행에서의 탐구하고는 글쎄요. 예를 들어서 망원경을 갖고 하나님을 본다? 현미경을 갖고 하나님을 본다? 아니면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 실험을 해본다? <laughs> 잘 안 되잖아요. 두 번째 생각하는 스타일은 철학 그리고 신학. 신학 중에서도 이제 상당히 철학적으로 들어가는 분야의 신학, 신학. 그쪽에서는 소위 deductive reasoning이라고 그래갖고 우리나라 말로 연역적 추리라고 그런답니다. 자, 그것이 뭐냐? 뭐 간단한 예를 들어서 뭐 소위 영어로 syllogism이라고 그러는데 A equal B, B equal C, 고로 A equal C 라는 생각들. 근데 그거를 이제 그 이 영적인 탐구에 살짝 그 갖고 와 보면은 에, 신은 전지전능하다. 아, 전지전능하면 우주삼라만상을 창조할 수 있다. 아, 고로 신이 우주삼라만상을 창조했다. 물론 정확한 syllogism은 아닙니다만 우리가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에는 뭐 그, 그나마 쓸만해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논리를 차고 들어가는데 제가 좀, 어, 좀 문제되는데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첫 번째 스텝. 신은 전지전능하다. A equal B. 시작. 어, 그거는 어떻게 하는데요? 라고 그러면 이제 거기서부터 나오는 얘기가 아, 그거는, 아, 그거는 논리적으로 이렇게, 그, 좀 거시기 하고, 아, 어, 그, 신을 열심히 믿는 사람들이 기도를 하고, 그, 그러다 보니까 신이랑 만나서 얘기도 해보고, 예수랑 만나서 얘기도 해보고, 그랬으니까 알지. 아니면 이 우주 삼, 이 지구상의 이 모든 자연을 봐. 너무너무 아름답지 않아? 너무너무 신비롭지 않아? 이것이 어떻게 신의 창조 없이 이것이 만들어졌겠어? 이런 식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결국 beginning point, 시작하는 포인트는 어디선가 우리가 데이터를 가져와야 돼요. 그래서 그 순수 연역적 추리, deductive reasoning은 저도 많이 해봤습니다만은 제가 크게 신뢰하는 편이 못 돼요. 그러면 남은 거는 뭐냐? inductive reasoning이라고 그러죠. 우리말로 귀납적 추리. 예를 간단히 들어드릴게요. 제가 부산 앞바다에 살아요. 근데 갑자기 땅이 웅 흔들려요. 어, 이건 뭐야? 지진인가 봐? 어, 그랬더니 또 괜찮아요. 응, 괜찮나 보다. 한 삼십 분 있었더니, 어, 부산 앞바다에 쓰나미가 몰려와요. Oh my God. 그러고 나서 한 이십, 삼십 분 있었더니 웬걸? 남쪽 바다 하늘 반을 그, 그 뒤덮는 구름이 확 나는 게 지구의 하늘의 반을 뒤덮는 구름이. 아, 저 남쪽에 무슨 화산이 폭발했는 모양이다. 그래서 쓰나미가 왔었던 모양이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지 않겠어요? 그게 inductive reasoning입니다. 귀납적 추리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데이터, 저 데이터, 저 데이터, 데이터를 보고 거기서 어떤 패턴을 봐서 이런갑다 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귀납적 추리입니다. 저는 사실 그것이 그나마 가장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이 신뢰할 수 있는 생각 방식이라고 생각이 돼요. 자, 그러면 어떤 생각하는 방식이 있을까? 우리가 실제로 사용하는.
바로 변호사 내지는 배심원처럼 생각하는 겁니다. 아, 저 사람 변호사라더니 저, 저 직업병 때문에 저러는구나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그나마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가장 신뢰할 수 있는 방식인 것 같아요. 제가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제가 뭐 변호사로서 제 오피스에서 열심히 밤에 늦게 일을 하고 있어요. 내일까지 뭐 내야 되는 게 있어. 근데 내 옆에 방에서 내 옆에 방에 존이라는 다른 변호사가 있는데 그 방에서 빵 하고 총소리가 나요. 내가 어? 이거 뭐야? 후닥닥 뛰어가 봤어요. 그래서 그, 그 친구 방문을 딱 열었더니 그 친구가 가슴에서 피를 흘리면서 땅바닥에 죽어 누워 있어요. 그런데 그 친구 바로 옆에 셀리라는 또 동료 직원이 눈에서 나, 눈물이 쭉 흐르고 아름다운 어, 그녀의 볼 위로 눈물이 뚝뚝뚝뚝 떨어지면서 서 있어요. 그런데 손에는 권총을 들고 있어요. 그리고 권총 총신 끝에서는 흰 연기가 아직 모락모락 나고 있어요. 제가 그걸 봤어요. 어, 그런데 우리 사무실에 리로이라는 또 다른 변호사 녀석이 있는데 좀, 좀 못됐어요. 근데 얘가 셀리를 무지무지 좋아해요. 근데 셀리는 걔가 인간성이 나쁘니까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걔가 뭐라 그러고 다니냐면은, 아, 내가 여기저기서 들었는데 말이야. 에, 존하고 셀리하고, 아, 그렇고 그런 사이래. 라고 말을 하고 다녀요. 그리고 여러분이 배심원입니다. 셀리가 존을 죽였습니까? 안 죽였습니까? 직접적인 증거는 없어요. 제가 셀리가 방아쇠를 당겨서 존을 빡 죽여서 존이 딱 쓰러져 죽는 거를 보질 못했어요. 그죠? 그리고 씨씨티비에 잡히지도 않았어요. 직접적인 증거는 없어요. 제가 본 거는 다 간접적인 증거입니다. 그죠? 그렇지만 배심원으로서는 음, 자, 이 베네딕트가 자, 자기 방에 있다가 후닥닥 일어나서 저쪽 방까지 돌아가서 문을 열고 딱 볼 때까지 한 사 초 걸렸을까? 그러면은 그 사 초 안에 셀리가 먼저 들어와가지고 어머, 존이 총 죽어 있네. 어, 근데 여기 총이 놓여있네, 땅바닥에. 그래서 그거를 셀리가 들고 서서 눈물을 흘릴 때에 베, 베네딕트가 들어와서 본 걸지, 아니면은 셀리가 무슨 이유로 존을 죽이고 그 슬픔의 눈물을 흘리고 있었던 건지 모르잖아요. 그리고 더군다나 리로이가 하는 얘기는 에, 리로이가 존이나 셀리한테서 우리 사귀고 있어라고 들은 게 아니고 딴 데서 들었다 그러잖아요. 그거 보고 저희 hearsay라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믿을 만한 게 훨씬 더 못 되죠. 더군다나 리로이는 셀리를 무지무지 좋아해갖고 그 존에 대한 증오심 내지는 부러움 내지는 이걸로 꽉 차 있는 애잖아요. 다시 말해서 bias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어떻게 믿어줘요? 믿어주기가 더 힘들죠. 자, 요 생각하는 방식이 우리가 영적인 기행을 하면서 영적인 문제 많은 거에 대해서 뭐 이 종교에서 저 사람이 그 사람이 해주는 얘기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판단을 할 것인가 하는데 기준이 된다고 봐요. 자, 그런 김에 다음 비디오에서는 귀신이 있냐 없냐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배심원으로서. 그리고 귀신이 만약에 있다고 우리가 음 그런 것 같아라고 결정을 내린다면은 사후세계도 있는 거 아닙니까? 다음 시간에는 그것들을 재밌게 한번 같이 생각해 보십시다. 감사합니다.